자, 세상의 모든 리뷰와 통하다 벌써 다섯 번째 사연을 소개해드릴 차례입니다. 뭐가 왔을까요? 되게 궁금하죠? 보겠습니다. 자, 다섯 번째 사연이고요. 저 이거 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에 헤어 컬러라고 써있네요. 여기 지금 캔디스피드코리아 대표님 나와 계시는데 굉장히 우아하고 되게 세련미가 넘치세요. 한번 대표님께 설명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이 제품이 뭘까요?
아, 염색약인데요.
네.
어, 시중에 염색약들이 굉장히 많지만 어, 신개념의 염색약으로 볼 수 있습니다.
그렇죠.
머리에 도포 후 일 분, 이 분이면 염색이 되어요.
음.
그래서 헹굴 또 속효성 있는 것만 좋은 게 아니라 이게 헹굴 때 뻣뻣함이 영 퍼센트도 없어요.
아. 네.
아주 반질반질거립니다. 그래서 엉킴이 없어서 빠짐이, 엉켜서 빠짐이 없어요.
어.
그래서 탈모에도 도움이 주고요.
네네.
냄새도 없고 간지럼증도 없고요. 오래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머리 손상됐던 게 복원이 될 정도예요. 그래서 가는 머리도 이렇게 좀 굵어지는 현상이 있, 있고요.
아.
또 막 비듬 때문에 염색 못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. 근데 비듬도 한 번에 잡아줘요.
아, 정말요?
예. 그리고 또 염색이 너무너무 가-, 머리가 가늘어서 염색 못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
네네.
그런 분들이 미장 가서 왁싱을 한다 그러신데 돈이 많이 들거든요.
네네.
근데 저희 염색약 쓰시면 이걸 한 번에 해결이 됩니다.
네네.
그래서 여태까지 아마 이런 염색약 없을 거예요. 저, 이제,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됐고요. 제가 직접 개발 제조해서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
네네. 아. 아. 근데 대표님, 저는 살짝, 저도 이제 여자다 보니까 미용실 자주 가거든요. 근데 아무리 머릿결에 손상이 없습니다 라고 해도 머리가 좀 가늘어지거나 좀 손상도가 있기 마련인데 얘네들은 그럼 어떤 원리로 손상도가 없이 염색이 가능한 거예요?
네. 네. 음. 아, 저희가 이제 그 원료를, 어, 요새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 머리 손상되지 않는 그, 아, 제품이 <laughs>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.
네. 네네. <laughs> 괜찮아요.
당황하니까.
릴렉스.
예. 그 성분이, 그런 성분을 저희가 넣었어요.
네네.
그래가지고, 어, 성, 아주 손상이 안 됩니다.
어.
그러면, 어, 어폐가 있지만 손상이 진짜 전혀 없, 없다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손상이 없거든요.
네네.
어, 한 일 년 쓰신 분들이 오셔서 머리카락이 더 좋아졌다, 건강해졌다, 굵어졌다, 그리고 윤기가 난다.
아. 아.
저, 제가 만들었으니까 그런 말을 하겠지만 자기가 들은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
아, 네네.
그래서 또 순하고 이게 굉장히 순하거든요.
네네.
일분에서 독하다는 말씀들을 하세요. 근데 굉장히 순합니다. 순해서 그 파마와 염색을 동시에 못한다는 거 혹시 알고 계시죠?
네네, 알고 있죠.
그건 뭐냐면 서로 독해서 못하, 안 되거든요.
네네.
근데 저희 염색약이 순하기 때문에 파마 염색이 동시도 할 수가 있을 정도예요.
네.
그건 뭐냐면 파마 염색약이 둘 다 독하기 때문에 그 서로가 서로 염색, 염색약이 파마약을, 파마약이 염색약을 잡아먹는다는 표현을 하기 뭐하겠지만 파마하고 염색을 하면 파마가 다 지워지고 염색만 되고, 염색하고 파마하면 염색약이 다 지우고 파마만 되거든요.
음. 음. 네네. 아. 네네.
근데 저희 염색이 순하기 때문에 파마한 후 염색을 하면은 어, 파마 컬도 더 잘 나와요.
네.
저희 염색약이 이 볼륨감을 주거든요. 그래서 아마 저는 제품력으로 좀 가고 있어요. 그래서 한번 쓰시게 되면 백 퍼센트 재활용, 아니 재구매 가능하다고 봅니다.
음. 요게 이제 일 분이나 이 분이면 염색이 완료된다고 했는데 모발 전체에 대한 염색이 가능한 걸까요?
예, 전체도 가능하지만 저기가 이제 새치 전용으로 나왔어요.
음.
물론 그냥 염색약은 새치가 안 되고요.
네네.
새치 전용은 그냥 염색도 되고 새치도 된다는 거죠.
아.
그래서
여러분, 요거 일 분이나 이 분 정도면 완료할 수 있는 신개념 염색약인데 머릿결의 손상도를 최대한 좀 줄인, 여기 보시면 자연 유래 추출물 함유라고 되어 있어요. 이런 좋은 성분들로 만든 염색약이라고 합니다. 이런 거 구매는 그럼 어디서 해야 되는 거예요?
아, 지금 오픈마켓밖에 안 돼 있고요.
네네.
그래서 이제 오픈마켓에 많이 나와 있는데 이제 오프라인 판매, 그리고 이제 저기 덕, 덕용됐기 때문에 미용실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.
음.
예, 이제는 대리점 총판 체제로 가려고 있고, 여기 제 사진인데 보이시려나요?
네. <laughs> 너무 아름다우세요.
<laughs> 네, 그래서 제가 오늘 일부러 이 옷 입고 나왔어요.
아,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.
<laughs>
아, 이런, 이런 센스 보십시오. <laughs> 그럼 요거 대표님 네이버에서 어떻게 검색하는 게 좋을까요?
캔디스피드 치면 나오죠.
아, 캔디스피드.
네네.
캔디스피드라고 치면 요 제품 만나보실 수 있고요. 컬러는 다양하게 있는 거죠?
네, 네 가지 제품 다 있습니다.
음, 네. 다양한 컬러를 좀 손쉽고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는 게 바로 검색일 것 같아요. 네이버에서 캔디스피드로 검색 바랍니다. 자, 저희 다섯 번째 사연 만나봤고요. 우리 우아하고 기품 넘치시는 대표님과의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예.